밭이 산 밑에 있어 가지고 지금 풀들이 굉장히 이렇게 우거져 있습니다. 그래서 울타리를 좀 둘러보러 왔다가 이렇게 밭 뒤에 산에 잠깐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밭 뒤에 올라왔는데, 아이고, 여기 바닥에 더덕이 한 그루 자라네요. 예. 더덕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더덕이 있고요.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예. 아, 요 밑에 취나물이 좀 보이네. 참취가 이렇게 5월 중순에 접어들면서 많이 자랐습니다. 참취입니다. 아, 그런데 요 옆에는 삽주죠, 삽주. 삽주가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예, 위장에 좋다고 해서 이게 약재로 쓰이는 삽주입니다. 아, 그 삽주 옆에 <laughs> 또 이게 사포닌이 풍부한 잔대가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잔대 싹이 이렇게 보면 한 뿌리에서 세 줄기가 올라왔어요. 잔대입니다. 예. 여름에 여기 장마철에는 물이 많이 내려오는 작은 또랑이 형성이 되는데, 그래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네. 예, 잔대, 삽주, 취나물, 그리고 더덕까지, 예, 있네요. 예. 자, 이제 밭으로 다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어우, 밭으로 내려오는데 여기 굉장히 큰 삽주가 이렇게, 와, 이건 뿌리가 제법 실하겠네요. 이거는 캐면 진짜 좋은 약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삽주 모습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씨가 떨어져 있는지 여기도 어린 삽주들이 막 자라고 있죠. 예.
이것도 삽주고요. 삽주가 요 큰 나무에서 옆으로 많이 씨가 퍼진 것 같습니다. 예. 자, 밭으로 내려갈게요.